고위검사가 되면서 굵직굵직한 사건을 맡으면서는 반대편에 의해서 정치검사로도 많이 이제 거론이 됐고,
예. 예.
예.
근데 말년에 대통령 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과 관련해서 죄송한 말씀이지만 적폐검, 적폐검사로 몰리기도 했는데
말씀하십시오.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아하.
아마 그 대표적인 사례 중에서 아마 그것이 이거랑 관련이 있을 거예요.
뭐죠 또?
이 인물하고, 그렇죠?
예.
네.
<laughs> 예.
그 윤중 그 제이티비씨 방송에서 윤준, 윤중천 그 별장에 출입한 인물 중에 한 명이다.
음.
그리고 그 과거사 법무부 과거사 진상조사위인가 거기서도 윤중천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해서 보도를 하고 발표를 해가지고 네.
예.
거기에 대해서 형사 민사 소송도 하셨는데 그 사실 진위가 어떤 건가요?
예.
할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laughs> 이게 한 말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저 이제 우리 속담들이 다 근거가 있고 참 지혜가 담겨 있다고 저는 그동안 믿어왔고 지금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속담 중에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 예.
그동안 저는 뭐 그게 참 지혜롭다는 말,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아, 굴뚝을 떼셨나? <laughs> 굴뚝을 떼셨나요?
<laughs> 뭘 떼신 게 있나?
근데 제 입장에서는 그 말이 이제는 틀렸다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윤중천 저 음.
예. 아.
사건입니다.
아.
저는 뭐 아니 땐 건 물론이고 아궁이나 굴뚝 근처에 간 적이 없습니다.
음. 음.
그 별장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아. 윤중천 씨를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저렇게 나가는 보도를 보면서 이게 왜 무슨 이유일까 생각해 보면 뭐 음모론 내지는 저에 대한 어떤 반감을 가진 사람들의 어떤 이 조작 뭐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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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본인이 생각컨대 그럴 것이다.
결백하다. 윤중천과 관련해서는 결백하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윤중천 씨 관련해서 또 한, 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과거사위에서 발표하거나 언론 보도 당시에 했던 근거가 이제 제가 거기에 연관된 것처럼 보도된 근거가 명함이 나왔다든지 무슨 경찰이 사진을 뭐 수십 장 갖다 놓고 그 윤중천 씨 기사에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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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사가 확인했.
출입한 사람이 누구냐 했더니 뭐, 뭐 이 사람 같다고 했다는 거였습니다.
지목을 해서. 예.
나중에 검찰 수사 결과로는 명함이 나온 것도 없고 그 지목했다는 음. 윤중천 씨 운전기사도 아니 그 잘 모르겠다. 이게 다 번복이 되는 바람에 이제 그쪽에 제기된 의혹은 형사적으로는 이제 종결이 됐고 제가 이제 고소하거나 민사소송을 제기한 부분은 아직 진행 중인 그런 상태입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민사소송에서 승소해서 돈이 좀 나오면 좋은 데 쓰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